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 긍정확언 육십삼 일째입니다. 아, 오늘은 아, 세상에 없던 길을 가라 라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어제는 저희 아들 녀석이 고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어, 고등학교 일 학년부터 사실 지금까지 그렇게 크게 공부에 흥미를 가지고 있지 않고 어, 공부에 대해서는 거의 손을 놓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늘 책을 읽고 어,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저 또한 자식 일 앞에서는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늘 자기가 살아가는 길을 찾고 자기 삶을 들여다보고 내가 진정 가야 될 방향, 사회가, 부모님이, 선생님이 원하는 그 길이 아닌 나의 소명을 찾아서 그 길을 살아가야 될 때만이 진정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도 떳떳하게 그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고 늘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막상 저희 자녀도 음, 어제, 어제 저녁에 어, 이제는 공부는 하지 않겠다 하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될까 하는 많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곰곰이 저 또한 생각을 했었고요. 어, 결국은 어, 저희 부모는 자식이 공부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어, 내버려 두기로 했습니다. 아니, 내버려 덮으려 둔다는 표현보다는 기다려 주기로 했습니다. 이렇듯 세상에 없는 길을 갈 수 있을 거라는, 반드시 그 길을 갈 수 있, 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자녀가. 어, 지금은 단지 본인이 뭘 해야 될지 당연히 모를 수 있는 나이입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니까요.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어, 특별한 마땅한 꿈이 없고 핸드폰 보고 어, 놀러만 다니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본인 또한 많은 고민과 생각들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있어서 누구나 똑같은 학원을 다니고 똑같은 과목을 공부를 하고 똑같이 대학에 들어가고 대학에 가서도 똑같은 과목을 공부를 하고 똑같이 대기업, 공무원, 전문직 직종을 원합니다. 누구나 똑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쟁을 해야 되고 일 등과 백 등이 존재하고 그 사이에서 좌절감과 괴로움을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 보면은 출발점, 각자 다른 출발점과 각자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달려가게 된다면은 일 등도 없고 꼴등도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유일한 나 하나입니다. 나 자신과 경쟁을 하고 만족을 하고, 이렇듯 우리는 세상에 없는 길을 가야 합니다. 아, 저희 아들 녀석도 지금은 비록 자기 꿈을 찾지 못하고 그래도 공부는 하기 싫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인정을 해줬습니다. 반드시 내년 그리고 내내년 시간이 지나면은 세상에 없는 그 길, 사회가 원하는 공부해라, 좋은 대학 가라, 좋은 취직해라, 이 길을 어쩌면은 더 빨리, 더 빨리 깨우치고 다른 세상에 없는 길을 가는, 어떻게 보면은 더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과 믿음을 가져봅니다. 우리 아들 정용훈 파이팅! 반드시 너는 너의 길을 갈 수 있을 거라 믿고 있단다. 엄마 아빠는 너를 응원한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언제든지 힘들고 괴롭고 아픔이 있을 때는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 주기를 바란다. 너의 길, 너의 생각을 믿고 존중한단다. 내게 불가능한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인내력과 지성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언제나 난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쓰고 외쳤더니 최고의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문의는 넘쳐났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예약 손님들로 가득 찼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실천하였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누구나 결정이라는 것은 상당히 힘이 듭니다. 또한 신중해야 됩니다. 자기 나름대로 자기만의 소신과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저 또한 자식들 앞에서는 자식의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방향성을 설정해 줘야 되나 하는 많은 갈등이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심한 희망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는, 그리고 누구나 사회가, 부모가, 선생님이 원하는 그 길이 아닌 타인의 눈치를 볼 필요 없이 네가 진정한 하고 싶은 그 길을 가라고 얘기하고 있는 제가 흔들리면 절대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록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고 공부가 취미가 아니고 공부는 끝까지 하기 싫다는 저희 자식의 그 결정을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똑같이 걸어가는 그 길을 빨리, 하루빨리 탈피한 우리 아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아들아, 지금은 비록 잘 모르겠지만은 네가 선택한 그 길이 반드시 반드시 세상에 없는 단 하나의 너만의 길을, 길을, 길로 그렇게 걸어가길 엄마 아빠는 믿는다. 그리고 그 길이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최대한 엄마 아빠도 돕겠다. 이 결정을 하기까지 아빠도 정말 많이 힘들었단다. 그렇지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길, 남의 눈치를 보지 않는 그 길, 그 길만이 네가 진정한 그리고 행복한 길을, 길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엄마 아빠는 믿는단다. 우리 아들 파이팅!